카카오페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때 이 버럭라인을 깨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겠다. 중요한 건 계속 하락하고 있던 주가가 일정 부분 거래가 없다가 거래가 엄청나게 들어왔죠. 횡보 조건 주고 뚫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 조건에서 이 조건을 만들기 위한 재료는 노출되어 있었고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세력이. 그 부분을 모두 반영시킨 자리죠. 이렇게 급등하는 시그널이 나오면서 저승사자 캔들까지도 만들었어요. 당연히 급락이죠. 저는 카카오페이 선물 매도를 주로 합니다. 이 자리부터. 장중에 튀어 올라와서 거래량이 만들어지는 애들은 무조건 선물 매도예요. 무조건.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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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급락했죠, 금요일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끝날까요? No. 이렇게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 올라간 주가가 이십이 평도 깨지지 않은 채로 다시 한번 레벨업을 한다? 그것도 월봉상에서 버럭라인 밑에 있던 주가가 버럭라인을 뚫고 올라온 조건이 여기서 이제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쭉쭉 더 간다? 그러려면 추가적으로 강력한 호재가 있어야겠죠. 하방 쪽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래서 그런 거예요. 상승할 때 주가의 거래량, 즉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량이 늘어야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올라가든 자전거리를 돌리든 거래가 발생을 해야 됩니다. 조정받고 내려올 땐 거래량이 주는 게 좋아요. 거래량이 적나요? 상당히 많은 거래량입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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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꼬리 계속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한번 만약에 여기서 반등해서 치는 모습이 나온다라면 절대 따라 들어가지 마라. 그래서 카카오페이는 하방으로 선물 매도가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도 선물 매도를 쳐서 지금 금요일날 보게 되면 사실상 급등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어요. 여기서 자, 시가가 이렇게 좀 빠져서 올라왔죠. 하지만 꺾이는 걸 딱 보고 왜 여기서 추가적으로 때렸냐면 둘째 주 목요일 날은 자동 청산이 되는 날이에요. 눌려주고 반등했던 자리가 깨지고 딱 내려오는 걸 보고 아, 너의 생명은 다 했구나. 앞에서 반등 하락, 반등 하락, 반등 하락 이 부분을 수차례 만들었거든요. 후반에 쭉 쉬고 내려가 있더라고요. 최소한 이십일선을 무너뜨리고 내려오는 급락이 내려올 때까지 보유하면 돼요. 그럼 이제 한 달 동안 보유 가능하죠. 근데 만약에 선물 매도 때렸다는 이런 자리를 뚫고 올라가면 어떻게 될 거예요? 이 자리에서 그냥 또이또이 치면 돼요. 괜찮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중간에 장중에 지켜보고 급등하면서 올라오면서 거래량 늘 때, 그럴 때 또 선물 매도 때리시면 돼요. 왜냐면 여기에서 이 이격과 거래량을 만들고 상승세를 만들었던 저승사자 만들었던 캔들을 다시 넘기고 간다? 희박이 아니라 불가능해요, 그냥. 그래서 카카오페이가 정말 버럭쌤이 얘기한 것처럼 더 내려오는지 한번 지켜보시고, 제가 여기에 이억 육천인가 이억 칠천 들어가 있거든요. 하방으로 선물 매도 때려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 다음 주에 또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버럭쌤TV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